자, 안녕하십니까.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구독을 안 누르시고 제 방송을 보는 분, 보는 분이 팔십 퍼센트입니다. 여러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제가 열심히 새로운 오토바이 정보들을 여-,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도 운영하고 있지만 홈페이지보다는 네이버 카페에다가 바이크연구소 들어오셔보면 매일매일 제가 새로운 장비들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낙찰도 받고, 어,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그런 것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기회 되시면 들어오셔가지고 회원가입 하시고 여러 가지 정보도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대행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안전장비 같은 거는 제가 일본에서 진짜 저렴하게 뭐 수수료 하나도 안 받고 택배만 받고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stylo 백육십이라는 오토바이 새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인데, 기본적으로 구성 자체는 혼다 같은 느낌이 아니라 좀 야마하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래서 기본적인 이런 맥기 요런 부분들이나 그 다음에 요런 스타일 자체가 윙카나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부분이나 그 시트나 그 다음에 뒤쪽도 그렇고 전체적인 라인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스포티하면서도 좀 레트로한 느낌도 좀 가지고 있고 양날의 칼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봤을 때. 그래서 색깔이 요렇게 요 주황색이나 그 다음에 빨간색, 그 다음에 흰색이나 검정색 나왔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적인 요소도 그렇지만 전체적인 기본 밸런스나 요런 포인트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요런 거나 윙카나 요 뒤쪽 요런 거나 여기 앞쪽 요런 거나 그다음 뒤쪽 그 뭐냐 리어 그립이나 요런 것도 보면 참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깜빡이도 색깔도 요렇게, 아 깜빡이네, 미러 색깔도 이렇게 구성들을 잘 맞춰 놓은 것 같습니다. 빨간색 요런 식으로 맥기 요런 식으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딱 봤을 때 첫인상은 오, 괜찮네, 조금 젊은 친구들이 어, 좀 이렇게 선호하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아시아권은 이제 뭐 타이, 인도네시아 이쪽이 판매가 되겠죠. 베트남 이쪽 판매가 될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컨셉을 잡아서 하는 것 같습니다. 의외로 이런 라이프스타일 자체 분위기는 엄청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보면 흰색도 보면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깔끔하게 완성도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런 포인트 있지 않습니까? 이런 포인트, 포인트를 잘 살려서 색깔을 구성 자체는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휠, 그 다음에 밑에, 그 다음에 시트 요런 부분, 그 다음에 여기 요쪽, 요쪽 부분이나 요 깜빡이나 부분, 그 다음에 여기 앞쪽, 자, 헤드라이트 쪽이나 요런 것들은 구성 자체가 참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다 할까요? 그래서 아마도 젊은 타겟들 잘 좀 이렇게 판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혼다 같은 느낌이 아니라 좀 야마하 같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뾰족뾰족하면서도 둥글고, 그 다음에 좀 스포티하면서도 조금 레트로한 느낌도 양쪽 다 가지고 있고, 그래서 부분적인 포인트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의외로 괜찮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자, 한번 제가 스펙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장이 천팔백팔십육, 그 다음에 전폭이 칠백육, 전고가 천백삼십삼입니다. 휠베이스가 천이백칠십오, 그 다음에 시트고가 칠백육십팔입니다. 무게가 백십팔 킬로그램, 연료 탱크가 오 리터, 조금 작은 느낌이 있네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 공간의 공간이고, 여기는 자 보시면 수냉, 어, 에스오에이치, 에스오씨에이치 수냉 단기동 사백, 그 다음에 육백, 백육십 씨씨, Four stroke, 그 다음에 마력이나 여기 십오 마력, 그 다음에 연비가 사십오까지 떨어진다 그러네요. 실연비는 조금 다르겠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, 뭐 요 정도 클래스에서 천백육십 씨씨의 용도라 그러면 괜찮지 않나. 뭐 피씨엑스랑 비교하는 영상이, 아, 비교할 수 있는 부분이 제가 마지막에 안 들어놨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뭐 리어 서스 요런 것도 있고 리어 타이어, 앞 타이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앞 타이어가 십 인치네요. 양쪽 다. 그 다음에 백구십에 이십, 아, 백구십, 백이십에 구십에 십이 인치, 리어가 백삼십에 팔십에 십이 인치입니다. 의외로 피씨엑스랑 비교한다 그러면 작은 인치입니다, 여러분. 음, 그렇기 때문에 십이 인치이기 때문에, 어, 어떻게 보면 좀 뭐랄까요, 연비는 좀 작게 되면서도 그 연비를 좀 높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탱크 용량이 좀 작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. 자, 보면 무게가 아까 말씀드린 거 이렇게 됐고, 전면 디스크 리어는 드림이네요. 아, 요런 부분들이 좀 아쉽네. 리어로 디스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좀 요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엔진이 뭐 이에스피 엔진 이제 피씨가 동일하지만 설정이 좀 다르다고 그러네요. 그 다음에 프레임도 그렇고 조금 다르다 그러네요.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십이 인치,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엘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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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일 전부 다 엘이디네요. 어, 스마트 키에다가 유에스비까지 있고, 음, 아, 그 다음에 후구, 편의, 편의점 후구라는 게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한번 부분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. 기본적으로 헤드라이트 여기 몇 개가 이렇게 달려있네요. 음, 의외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외형적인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 보면 구성 자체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스포티하면서도, 어, 기능성까지 잘 표현한 이런 느낌. 그 다음에 앞쪽도 어, 요 표현들 자체가 특이하네요. 어, 요런 뭐랄까 앞에 닥터의 요런 느낌 표현, 그 다음에 깜빡이, 그 다음에 위에 포지션 등인지 헤드라인인지 모르겠는데 요 포지션 등 요렇게 되어 있네요. 아, 요런 것도 뭐 괜찮고, 요런 뭐라, 기, 뭐라 카울의 요런 구성이 있지 않습니까? 요 면의 처리 요런 것도 진짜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. 딱딱 빠져가지고 요거 괜찮습니다, 제가 봤을 때는. 그 다음에 리어 쪽도 어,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. 너무 무겁고 좀 그런 느낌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요런 부분들을 좀 내려서 그런지 몰라도 두꺼운 느낌이 아니라 밑으로 빠지는 느낌. 사이드에서 딱 보시면 이 옆면인데 이렇게 갖다 확실히 사이드로 빠지는 이런 느낌이 있네요. 이런 부분들은 좀 움직임 표현이 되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을 더 강조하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. 오, 그 다음에 메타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요것도 뭐 몇 개인가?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돼 있고 메타도 이렇게 돼 있고, 어, 실질적으로 음, 뭐 액정 자체가 풀 컬러 이런 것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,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그렇게 한다면 비싸지니까 여러 이유가 있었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스마트 키 요런 것들은 뭐 당연한 거죠. 요즘 워낙 요, 요런 것들이라서 키 요즘 안 합니다, 여러분. 요런 것들은 당연한 거고, 그 다음에 앞쪽에 여기 유에스비나 요렇게, 어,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. 여기 앞에 여기 있는데요. 어, 의외로 수납 공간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편리 후구, 요런 게 편리 후구 같습니다. 요것도 참 괜찮네요. 음, 오, 오, 지금 보면 여기에다가 수납 공간인데 여기다가 또 있네요. 여기다 이쪽도 또 있네요. 어, 보니까 음료수 넣는 거나 여기 이제 휴대폰을 충전하는 것이 좀 요렇게 떨어져 떨어져 있네요. 어, 사용상에서는 충전만 하는 거네요. 기본적으로 어디 이렇게 거치돼 가지고 이렇게 충전을 하려고 하는 게 그렇게는 안 될 것 같네요. 왜냐면 이 뚜껑을 열어야 되니까 이런 부분은 좀 불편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물론 넣어놓고 충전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요즘에는 다 아신 것처럼 이 연결해서 바깥에 연결되는데 어, 어떻게 될까요? 아마도 여기 누구 또 몇몇 사람 여기 구멍을 뚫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구멍을 뚫어서 선을 빼서 어디 걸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건 십이 인치 프론트 디스크입니다. 이런 부분은 참 괜찮네요. 자, 봤을 때, 어, 요 녀석 이제 백육십이나 피씨엑스랑 차이가 한다 그러면, 음, stylo 자체가 백육십이나 이렇게 있는데, 요쪽이 전부 다 스타일로입니다. 요쪽 뒤에 게 피씨엑스인데, 전장 자체는 조금 더 작네요. 그럼 전폭도 조금 작고, 기본적으로 전폭 작은 것 같습니다. 휠베이스도 작고, 그 다음 시트고도 조금 높네요. 조금 높은 부분이 있어서 타이어가 뭐랄까 좀 작은 인치인데 이게 높겠다 그러면 전체적인 밸런스가 핸들 높이도 그렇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높, 높은 버전인 것 같습니다. 타이어가 작은데도. 그렇지만 안정적이가, 안정적으로 기본 밸런스, 안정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타이어가 작으면서도 시트가 높은다 그러면 아주, 어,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요소입니다. 그 다음에 타이어가 크고 시트가 낮다 그러면, 어, 안정성보다 좀 스포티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요거는 더 안정성을 더 중시해서 만든 느낌이 있습니다. 스펙을 보니까 참고 정도 하면 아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탱크가, 어, 피씨엑스는 팔 리터인데, 어, 여기는 오 리터네요. 음, 요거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연비가 이제, 어, 그렇게 돼 있고, 기본적으로 마력수는 더 높네요. 음, 요게 더 높습니다. 보니까 어, 마력수는 피씨엑스보다 더, 더 높네요. 어, 토크도 뭐 토크도 조금 떨어지는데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서스펜션, 그 다음에 rear sus가 한쪽만 돼 있고 이제 피씨엑스는 트윈으로 되어 있는 거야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되는 차입니다. 요거 요거 두 개 있습니다. 서스펜션이 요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휠이 휠이 조금 차이가 있네요. 앞쪽이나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 기본적으로 워낙 피씨엑스가 기본 밸런스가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아까 말씀드린 요렇게 좀 끊어지는 움직임이 있는 표현을 잘 해놓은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, 전체적인 디자인 요소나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이제 선호하는 그런 컨셉에 잘 맞는 입체적인 그런 디자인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프레임이 이렇게 좀 다르게 되고, 뭐냐, 이에스에이피, 뭐냐, 에이에프라고 나와 있네요. 요거랑 튜브랑 좀 차이가 있고, 그 다음에 리어 서스펜션이 단면이나 양면, 어, 이게 양쪽이나 한 면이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뭐 traction control 이런 건 없고 기본적으로. 그 다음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전면이 어, 십이에 십사 인치, 그 다음 후면이 십이 인치에 십삼 인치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요 녀석이 이제 stylo 백육십이랑 그 다음에 요거 피씨엑스입니다. 봤을 때 기본적인 요소들은 피씨엑스는 좀 더 스포티한 좀 유럽풍의 느낌이고, 요 녀석은 조금 아시아빛이 좀 나는 느낌이네요. 조금 딱 봐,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어, 좀 스마트한 느낌도 있지만 색깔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, 그렇지만 또 유럽에서도 좀 좋아할 만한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 왜냐면 움직임이 좀 많이 느껴지는 제품이라서 모르겠으면 유럽에 팔지 안 팔지 뭐 어떻게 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나온 거는 지금 아시아권에 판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좀 그런 식으로 성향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그래서 부분적인 시트나 요쪽에 발판이나 요 뒤에 휠이나 요런 것들이나 요런 포인트 있지 않습니까? 요런 것들은 그 그립도 그렇지만 요런 포인트는 잘 해놨네요, 진짜. 그 다음에 윙 깜빡이, 아, 깜빡이도 그렇고 여기 이제 백미러도 그렇고 요런 구성 자체는 어, 좀 스포티하면서도 좀 요런 감각적인 부분들을 좀 잘 사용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이번 주 수요일 날 만 원부터 작게 경매합니다. 사이즈 L입니다. 보호대 안에 내피까지 있고 보호대 어깨, 팔, 등까지 다 있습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 기회 되시면 실시간 방송 열 시에 참가하셔가지고 만 원부터 경매합니다. 한 십 분, 십오 분부터 지나서부터 경매를 하기 때문에 어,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아버지 가게 바이크 연구소입니다. 라라스미 여러 가지 구두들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